안녕하세요. 분홍이네 밥상입니다. 오늘 저는 쑥국을 한번 해볼 겁니다. 쑥국을 맛있게 끓여 볼 건데요. 요거 쑥이거든요. 제가 어제 오후에 바깥에 나가봤더니만은 집 앞에 쑥이 제법 많이 나 있었어요. 양지 바른 데는 쑥이 제법 쏙쏙 올라와서 큰 건 엄청 많이 자랐어요. 그래서 요 쑥을 어제 이제 앉아서 좀 뜯어왔는데 엄청 많지예. 그래서 요걸 가지고 오늘 쑥국 맛있게 한번 끓여 볼게요. 여기 한 이백 그램 정도 되는데 이제 깨끗이 씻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제 제일 먼저 육수부터 올려 볼 건데, 예. 육수는 멸치 육수를 할 겁니다. 물을 일단 이 리터 붓고, 예. 이제 쑥국에는 멸치 육수가 좀 진하면 맛있거든요. 멸치를 넣는데 멸치와 다시마를 넣고 물부터 먼저 끓이겠습니다. 멸치를 이렇게 한 줌 넣고, 예. 다시마 손바닥만한 거 두 쪽 넣어요. 이건 청주입니다. 멸치 육수 낼 때는 꼭 이렇게 청주를 좀 넣어주면 좋거든요. 비린맛도 잡아주고. 쑥을 씻어줘야 되는데 쑥에는 엄청 찌푸라기 같은 게 많이 있거든요. 물을 충분히 받아서 이렇게 잘 흔들어서 이렇게 윗부분에 있는 쑥만 살살 건지면 됩니다. 쑥 씻을 때는. 그러면은 밑에 찌꺼기 부분은 남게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몇 번을 씻어야 돼요. 찌꺼기가 나오지 않을 때까지. 여기 쑥국에는 무가 좀 들어가고, 예, 무 백 그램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쪽파입니다. 요거 겨울에 바깥에 이제 야생에서 자란 요 쪽파거든요. 요거 좀 넣고 마늘 들어갈 거고요. 요거는 생콩가루거든요. 가루 집에서 준비해 둔 거 요렇게 넣어서 할 겁니다. 그리고 요거는 어, 집에서 제가 담근 된장이거든요. 쑥국에 좀 넣을 겁니다. 무는 채 썰기 할 겁니다. 쪽파는 한 삼 센티미터 정도로 썰어 주겠습니다. 대파보다 훨씬 쪽파가 맛이 있어요. 봄 쑥국에는. 그래서 쪽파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썰어 주겠습니다. 세척했는데 이 쑥이 아직, 아직 이른 봄인데 꽃샘추위도 많이 춥고 해서 아직 이른 봄인데 쑥이 양지 바른 곳에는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. 이렇게 잘 자란 것도 있지만 이렇게 많이 자란 것도 있거든요. 근데 이대로 국 끓이면은 칭칭 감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쑥도 덤성덤성 한번 잘라 주겠습니다. 쑥이 생각보다 질기거든요. 우리가 쑥국 같은 거 끓일 때는 특히 보드라운 쑥으로 끓여야 맛있거든요. 이제 여기다가 콩가루를 뿌려요. 일단 제가 한 세 스푼 넣어 볼게요.
이렇게 묻혀줍니다. 살살 이렇게 묻혀줘요. 이렇게 묻히면 쑥에 이 콩가루가 하얗게 묻어야 되거든요. 좀 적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더 묻혔습니다. 쑥에 이렇게 콩가루를 다 발라뒀어요. 멸치 육수가 이 리터를 끓였는데 한 일 점 오 리터 정도 됐어요. 한 이십 분간 끓였는데 일 점 오 리터 정도 됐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국물부터 먼저 만들면 됩니다. 다시 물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다 제가 된장부터 두 숟가락 풀게요. 제가 집에서 담근 재래식 된장이거든요. 두 스푼. 제가 메주를 끓일 때 그렇게 잘게 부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콩알맹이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콩알맹이 버리지 않고 그냥 국에 다 넣거든요. 일단 이렇게 된장이 다 부서지고 나면은 이 콩, 콩알맹이는 그냥 넣겠습니다. 이건 이대로 그냥 국에 풀어요. 육수 일 점 오 리터에 된장 두 스푼 풀었거든요. 그리고 여기다가 마늘, 쑥국이니까 마늘 많이 넣을 필요는 없고 한 반 스푼 정도 넣겠습니다. 여기다가 먼저 무 먼저 넣어요. 무를 아까 백 그램 썰었지만 많은 것 같으면 남겨도 되고요. 저는 조금 남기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무 먼저 넣어서 끓여줍니다. 무 넣고 국물이 이렇게 이제 끓잖아요. 그럼 여기서 이제 간을 한번 봐요. 그 간을 보는데 약간 싱거우면은 국간장으로 간을 하면 되는데, 저는 저희 집 된장 간장이 많이 짜지를 않거든요. 그래서 국간장 한 스푼 넣어서 간합니다. 무는 국물도 우려나고 좀 폭 익어야 되기 때문에 무를 미, 미리 넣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잘 끓여서 간장 한 스푼 넣어서 간을 했는데, 여기서 이제 콩가루 발라놓은 쑥을 넣겠습니다. 잘 끓었거든요. 콩가루에 버무려 놓은 이 쑥을 다 넣었어요. 이렇게 한 소끔 끓여주고 삼 분 정도 끓여주는데, 콩가루를 넣으면은 국물이 잘 넘치기가 쉬우니까 뚜껑 닫지 말고 중불로 낮춘 다음에 이렇게 지켜, 지켜보셔야 되거든요. 끓어오르면 이 콩가루가 넘치지 않게끔 이렇게 두고 한 삼 분 정도 끓여줘요. 쑥 냄새가 지금 엄청 맛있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런 봄에 쑥이 이렇게 일찍 뾰족뾰족 올라올 때 시골에서는 가장 먼저 쑥국 끓여 먹어요. 이렇게 해서 먹고, 쑥이 좀 더 자라면은 또 이제 이렇게 밀가루나 쌀가루 발라서 쪄서 쑥버무리라고 하잖아요. 또 그렇게 해서도 먹고, 좀 흔해지면은 쑥, 쑥전도 부쳐 먹고 이러는데, 아직은 쑥이 너무 어려서 양이 조금밖에 나오지 않아요. 양지 쪽에 가야 겨우 한 움큼 이렇게 뜯을 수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오늘 원래 처음으로 이렇게 쑥국을 끓여봅니다. 무도 쑥도 김이 다 올라서 잘 익었거든요. 그럼 여기서 이제 쪽파 넣어주면 돼요. 쑥국에는 이 쪽파가 꼭 들어가야지 맛있거든요. 대파보다 쑥 쪽파를 넣으셔야 됩니다. 쪽파 넣고 이러면 쑥국이 다 됐거든요. 향기까지 지금 엄청 맛있게 냄새가 나고 있어요. 이렇게 쑥국 한 그릇 맛있게 완성이 됐거든요. 오늘은 분홍이네 밥상에서 야생 쑥으로 쑥국 한 그릇 맛있게 끓여봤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